안녕하세요. 디센트럴랜드 일봉 차트입니다. 디센이 여기서 이렇게 큰 상승이 있고 상승분 전부 다 반납했죠. 전부 다 반납했어요. 정말 오랫동안 그냥 계속 하락만 했는데 드디어 다 반납을 하고 반등의 기운이 보입니다. 보시면 캔들로 볼게요. 여기 보면 W 반등 쌍바닥 그어주었죠. 이렇게 쌍바닥 긋고 올라가 주려고 하는 그림이 보입니다. 안전하게 들어가시려면 W 긋는 곳에서 여기 이 라인 1200원 보이죠? 1200원이 안착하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도 크게 먹을 수 있고요. 지금 진입하면 손절 라인은 당연히 지지가 되겠죠? 940원, 940원이고 눌림목에 좀 진입하고 싶다 그러면 1030원 부근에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디센은 지금 물린다고 하더라도 분할 매수로 충분히 익절 탈출 가능할 것 같기 때문에 좋아 보이고요. 4시간 차트도 한번 볼게요. 4시간 차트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역헤드앤숄더를 그려주면서 상승의 기운을 보이고 있죠. 그쵸? 여기를 돌파해주면 큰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매물대가 지금 이렇게 있는데, 여기 있는데 1200원 부근은 충분히 돌파해주고 그 다음 저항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2000원 부근이 되겠습니다. 1200원에서 맞고 내려왔다가 올라갈지 바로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디센트럴랜드 차트 보시면서 이 차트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성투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